안녕하세요. 성복동에 있는 힐스테이트 2차 60평 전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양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신발장하고 수납장이 되어 있어요. 신발장 가운데 보시면 전신 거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방 3개랑 욕실 2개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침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침실인데요. 한쪽 벽면에 붙박이장이 되어 있어요. 수납은 굉장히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방에서 바라보는 외부 모습이고요. 햇빛은 굉장히 잘 들어와요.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고 벽면 양쪽으로는 천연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두 번째 침실입니다. 굉장히 넓은 방이에요. 방에서 바라보는 외부 모습이에요. 이 방도 보시는 것처럼 한쪽 벽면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맞은편으로는 공용 욕실인데요. 욕실 내부 모습이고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가는 중간에 부엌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통로가 있어요.
대형 아파트라서 보시는 것처럼 부엌이 굉장히 넓습니다. 일자형 아일랜드 식탁 있고요. 상판은 보시는 것처럼 천연 대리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빌트인 냉장고랑 식기세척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넓은 싱크볼 있고요. 가스렌지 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후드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양쪽으로 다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입니다. 그리고 위쪽에도 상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수납 공간인데요. 비어져 있는 거는 냉장고 넣을 수 있는 자리고요. 옆쪽으로는 오븐 렌지가 있고요. 양쪽으로 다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입니다. 수납 공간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식탁 옆에 또 팬트리 공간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부엌 맨 끝으로 가시면 다용도실이라고 해서 세탁기하고 에어컨 실외기 놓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문은 방화문으로 되어 있어서 화재 시 대피 공간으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거실 바닥은 폴리싱 타일이고요. 아트월은 천연 대리석으로 되어 있어요. 거실에서 바라보는 전망입니다. 남향 방향이라서 채광이 굉장히 좋아요. 힐스테이트 2차는 타워형 구조라서 양쪽으로 창이 보시는 것처럼 있는데요. 그래서 굉장히 집안이 환합니다. 이쪽은 거실 뒤편인데 자녀분이 계신다고 하면 놀이방이나 서재, 공부방으로도 꾸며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간접 조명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안방인데요. 안방도 굉장히 넓은 편이에요. 햇빛도 잘 들어오고요. 안방에는 보시는 것처럼 부부 파우더룸하고 드레스룸 그리고 욕실이 또 따로 되어 있습니다. 파우더룸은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고요. 앞쪽으로는 드레스룸이 되어 있어요. 그 다음은 욕실인데요. 욕실은 보시는 것처럼 건식으로 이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있고 샤워부스 안쪽으로 월풀 욕조랑 해바라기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집은 비어져 있으니 아무 때나 입주 가능하고요.